이런 사람은 되지 맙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우리가 되지 말아야 될 사람들 세 종류가 나옵니다. 첫째는 이제 미련한 사람이고, 두 번째는 게으른 사람, 세 번째는 이 입술에 말하는데 허물이 많은 사람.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종류의 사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미련한 사람인데요. 잠언이라는 책은 이렇게 지혜에 관한 책이잖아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잠언 전체에 걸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도 미련하게 행할 때가 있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런저런 모양으로 훈계를 하시고 징계를 하시고 가르쳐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 이것이 왜 그런가 생각해보고 또 무엇이 잘못됐구나 기도하면서 생각해보면서 그를 고치려고 해야 되는데요. 훈계를 받고 징계가 오는데도 잘못된 것에 대해서 전혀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냥 계속 갑니다. 뭐 아주 큰 일은 안 났으니까. 그러면은 그냥 그렇게 계속 가다 보면 점점 멸망의 길로 가는 거죠. 결국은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지은 죄 때문이 아니라 그것에 대해서 회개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멸망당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반대로 지혜로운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또 이야기하는 사람은 게으른 사람입니다. 이 성경에서 굳이 이런 도덕적인 가르침을 주지 않더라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참 게으르지 말아야 된다는 이야기는 많이 듣죠. 하나님을 섬길 때도요, 이 게으름이라는 것이 들어오면 안 돼요. 그 영적 게으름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냐 하면은 하나님의 사랑은 식지 않지만 하나님에 대한 나의 사랑이 식어지면서 영적인 게으름이 시작됩니다. 매일 교회는 나오죠. 매일 교회에 나와 이렇게 여러분들처럼 새벽 기도하고 주일이면 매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새벽 기도나 주일 예배에 예전과 같은 감격이나 감동이 없어요. 감사가 없어요. 우리 가운데에 이렇게 몸은 나와 있지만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대한 감격과 감동과 감사가 없다면 그것은 게으른 사람이나 마찬가지예요. 영적인 게으른 자입니다. 게으름의 증상이 시작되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가 영적인 게으름을 속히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첫사랑을 회복하면 주님의 말씀이 꿀송이와 같이 달죠. 근데 점점 게을러지다 보면 말씀도 읽는 것이 멀어지게 되고, 또 말씀을 들어도 다 아는 말씀인데 또 들으면서 에이, 저게 저렇게 말씀하시면 되나? 말씀을 판단하고 재단합니다. 충성이란 말은 어원이 믿음에서 나온 어원이에요. 그러니까 착하고 충성된 사람은 그 마음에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오늘 이 잠언서에 이야기하고 있는 게으른 사람은요, 우리가 정말로 마음속에 깊이 새겨야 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되지 말아야 될 사람은 이 말에 허물이 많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그 말실수를 줄이려고 하나님 앞에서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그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온전한 사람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온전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됩니다.